내 차 주변을 모두 볼 수 있는 기능을 어라운드뷰라고 하죠. 요즘 어라운드뷰는 끼워 팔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딱 이 기능만 필요하다면 사제로 설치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소나타 디에치에 사제로 설치한 것을 소개합니다. 전면 그릴 쪽을 보니 카메라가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 하단에 카메라를 설치해야겠죠? 여기가 주요 설치 포인트입니다. 현재는 이처럼 후방 카메라만 나옵니다. 전방 카메라를 설치한 모습인데요. 디에치가 앞 그릴이 넓어서 카메라를 자연스럽게 장착할 수 있었습니다. 사이드 미러 하단에도 카메라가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도 교체했습니다. 모두 어라운드 뷰를 지원하는 광각 카메라 타입으로 변경된답니다. 마지막 과정으로 전용 보정판을 두고 카메라 보정을 해두면 모든 작업이 완료되겠습니다. 앞으로는 후진하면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 플러스 top view 화면이 나옵니다. 기어 변속에 따라서 자동으로 카메라 화면을 전환하는 기능도 갖췄고요. 다양한 view를 지원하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화면을 바꿔가며 상황에 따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휀더가 안 보여서 불편했던 분들에겐 더없이 좋은 기능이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리디 모드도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 기능은 순정이 더 좋지만 끼워 팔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어라운드 뷰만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뷰만 보면 성능적으로 전혀 부족함이 없으니까요.